네, 우리 쪽이, 우리 이제 이렇게 같이 하는 쪽이 일 인 가구가 많다 보니까 두 팩들이 많다 보니까 가구 수가 많은 거고, 어떤 데는 또 뭐 좀 효율 있게 나오는 지역이 있고 효율 있게 안 나오는 지역이
음, 안산 일 인 가구가 많기는 해요.
있고.
오피스텔도 많고 그래가지고 이제 출퇴근 시간에 관련된 것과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어느 정도의 급여를 받는지를 제일 궁금해 하시잖아요. 출근 시간이 이제 몇 시, 조마다 다르죠? 구역마다.
지금 저희는 일 조, 이 조 나눠갖고 나오긴 하는데 거의 어, 저는 그냥 고속도로를 안 타갖고 한 시간 정도 걸리고요.
음.
고속도로를 타면 한 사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
그럼 여기 도착은 몇 시에 하셔야 돼요?
어, 늦어도 세 시 반까지는 거의 오는 것 같고요. 대부분 분들이.
일찍 오시네요.
네.
네, 빨, 진짜 빨리 오신 분들은 뭐 한 시, 한 시 반에 오셔서 좀 대기하시다가 상차하신 분들도 계시고요.
다른 센터보다 조금 이른 것 같아요, 시간이.
많이 빨라요. 많이.
그쵸?
여기가 분위기가 좀 빨리 나가자는 분위기가 있어서 사람들이 되게 부지런한 사람들이 많아요.
기사님들.
미쳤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부지런해요.
그럼 퇴근은 그렇게 이제 나오셔서 이제 상사하시고 배송 끝나시면 몇 시 정도 되세요?
그래서 뭐 한 시에 나오신 분들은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, 아침 여덟 시, 아홉 시 사이에 퇴근하고요.
한 시에 오셔가지고
네, 그 새벽 한 시에 나오신 분들은 그렇게 여덟 시, 아홉 시 사이에 퇴근을 하시고,
얼마나 하시는데 여덟 시, 아홉 시에 퇴근을 할 수가 있습니까?
아, 좀 빨라요.
엄청 빠른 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, 요즘.
경력자분.
네.
네, 네.
상상이 안 가요, 이게.
네, 저도 상상이 잘 안 가는데 따라다니고 싶은데 진짜 잘하는 분들은 그렇게 빨라요. 그리고 그, 이제 보통 하신 분들은 한 열 시 이전, 한 시에 나오신 분들, 열 시 이전에는 퇴근해요.
음, 그러면 어쨌든 열 시간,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는 그래도 근무를 평균적으로 하시는 거네요.
네. 예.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세 시 반 정도에 나오거든요, 센터에. 상차하고 뭐 하고 삼백 개 기준으로 한 시에서 두 시 사이에 퇴근.
그것도 진짜 빠르시다.
빠른 건, 아주 빠른 건 아니고 그냥 평균 정도 되는 것 같아요, 센터에서.
역시 경력자. <laughs> 저번에 일산센터 저희 방문했을 때는 삼백삼십 팩 정도인데 그때 한 세네 시 정도에 끝났는데 그분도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하셨었거든요.
평균. 네. 음, 지역마다 또 이게
그래, 어, 그,
밀집도라든지 이제 차 막히는 거나 이런 게 다 틀리기 때문에 지역마다 그런 시간 차이가 좀 많이 나요.
음, 음, 그럼 평균이 그렇게 했을 때 벌어가시는, 여쭤봐도 돼요?
현재 통장에 이제 찍혀 있는 돈이 한 육백 정도 되는 것 같고.
그냥 뭐 다 떼기 전에 현금한 칠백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. 네.
그럼 필요 경비를 선생님께서 평택에서 오시면 많이 쓰실 것, <laughs> 많이 쓰실 것 같아요.
저는 많이 써요. 기름값만 백만 원 썼는데 요즘 이제 제가 전기차로 바꿔서 이제 바꾼 지 이제 한두 달 됐는데 이제 거기서 이제 많이 세이브가 되니까 지금부터 저는 이제 돈 벌 때 벌기 시작해요.
바꾸셨어요? 음, 이게 그 충전하는 데 근데 전기차는 시간이 좀 걸려서 불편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.
아, 이게 그, 이게 대부분 그런 인식이 있는데, 저녁에 퇴근하잖아요. 그러면 딱 차 세워놓고, 그 관공서 같은데 완속 충전하는 데가 많아요. 세워놓고, 뽑아놓고, 자고 일어나면 돼 있고.
그거 꼭 알려드려야겠다.
예,
왜 저희 보면 주유소, 충전소, 휴게소 이런 데도 그 이- 인근에 좀 찾아보면 은근 있는데 관공서 꼭 알려드려요.
예. 관공서.
왜냐면
중간중간에 이, 뭐, 이동하면서 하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하니까 되게 시간을 많이 깨먹는데, 퇴근하고 뽑아놓고 자고 아침에 가져가고, 이게,
그럼 전기차 사용하실 때는 어느 정도 경비를 좀 쓰실까요?
어, 어, 제가 이제, 제가 하루에 한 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운행을 해요.
경유차랑은 차이가 많이 날 텐데.
근데 똑같은 운행 기록인데, 운행인데, 정, 그 경유차로 했을 때는 제가 구십만 원에서 백만 원에 유류비가 나갔는데, 전기차 하니까 이십만 원 정도. 한 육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지금 세이브하고 있어요.